한번 구원받으면 취소될 수 없다는 교리는 구원파 이단 교리와 별 다를 바가 없습니다. 구원을 위해 죄를 회개하지 않아도 된다 는 내용이 있어서 공통적이기 때문입니다. 한번 구원을 받은 것은 절대로 잃지 않는다고 인정하기 때문에 아무리 죄를 지어도 그 죄를 회개할 필요성을 전혀 느끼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부분이 구원을 절대로 잃지 않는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에게 가장 치명적인 오류로 작용하고 있다는 현실이 너무나도 비참합니다. 한번 받은 구원은 절대로 취소될 수 없다 고 주장하는 사람들에게 두 가지 질문을 하고 싶습니다. 첫째는, 우리가 구원받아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된 후 우상숭배를 해도, 내 배우자 외에 다른 이성들과 간음을 저지르고 가정을 파탄시켜도, 동성애에 빠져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질서를 거슬러도, 우발적 살인을 저지르거나 의도적이고 계획적인 살인을 일삼아도, 거짓말을 하고 주변 사람들을 팔아가며 이익을 남기는 악한 생활을 해도 생명책에 있던 내 이름이 지워지지 않는가? 입니다. 두 번째는, 거듭난 사람이 세상에서 별의 별 짓거리를 다해도 구원을 잃지 않는다면 무슨 이유에서 신앙생활을 하며, 왜 피 흘리기까지 죄와 싸우며 기도해야 하며, 왜 나의 귀한 시간을 교회 생활에서 사용해야 하며, 무슨 이유에서 깨어 있어야 하는가? 입니다. 죄에 대한 잘못된 인식 때문에, 잘못된 교리 때문에 현재 수많은 성도들이 방황하고 있으며 영원한 멸망의 문으로 가고 있습니다.